여기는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제기역 이 번 출구입니다. 서울 약령시장, 경동시장, 청량리 농수산물시장 등 순차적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 번 출구로 나가야 되는데 삼 번 출구는 동대문 구청으로 가면 되네. 이 번 출구로 나오자마자 노점상들이 쫙 있네. 곡물 파는 사람도 있고, 뭐 사탕, 쪽파가 사천 원이네. 여기가 약령시장이에요. 일로 들어가는 거야? 일로 아닌데 좀 더 지나야 되는데. 여기 야채 가게도 다 나와 있고 사람들이 모이니까 웬갖 것들이 다 나와 있는 거야. 사람 사는 맛이 나네 여기는. 어? 사람들이 이렇게 북적대는 거야 서울은. 이건 뭐야? 건어물. 건어물에 여기가 약령시장입니다. 서울 약령시라고 써있어요. 야, 여기 뭐, 여기 차도네. 어, 사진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 여기 차도야. 좌우로는 약탕기도 있고, 큰 길, 빌딩도 이랬어. 자, 태극기 있는 건물도 있고, 왼쪽은 이래. 여기도 뭐 좌우로 상가가 있어. 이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일반 시장하고는 달라서 이 가게 위주로 합니다. 여기는 밖에 나와서 노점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. 홍삼, 여기 보면 쭉 한방 재료 파는 한방 한약재, 아, 한약재 파는 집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. 한의원도 있어. 한의원. 경희 부흥 한의원이라고 적혀놔 있고, 이쪽에도 보면은 뭐야, 효성 한의원, 한의원들이 쫙 있어. 탕제원이라고도 있고, 한약방들이 쫙 있습니다. 여기. 여기 있어야 영업이 되는 거야. 저 길 건너에도 보면 고려당 한의원. 야, 이건 뭐야? 돌 하루방이 여기 왜 와 있어? 거북이도 있네. 월지화? 월지확이래. 야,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펌프네. 어우, 한약재 냄새가 확 코를 찌르네. 계피, 쉬운 것뿐이 몰라. 현재 시각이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오늘이 십일월 칠일 금요일. 위에는 청사초롱을 쭉 내놨어. 한방문화축제. 한방문화축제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진 않고, 좀 더 올라가면 무슨 한방박물관인가 뭐 그런 데가 있어요. 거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안성당 한약방, 여기도. 경동 제분소. 제분소는 뭐야? 밀가루 만드는 데 아니야. 국수 만드는. 야, 이건 뭐냐?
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이 경동시장입니다. 일로 가면 경동시장, 경동시장 광성상가라고 써있네. 저 멀리 저기를 관통해서 가면 청량리 농수산물 시장이에요. 그리고 저 아까 큰 길 건너 그쪽에 청량리 수산시장도 있습니다. 아주 유명하진 않죠. 노량 수산시장, 가락동 수산시장이 유명하다 보니까 여기는 좀 한 수 접는 듯. 오, 작두, 작두. 탕기 뭐라고 썼어? 한약 압출기라고 써있네. 한약 압출기. 문 닫았어, 이 집에. 춘자네 김치. 홍춘자가 하는 김치래. 연구소야. 발효식품연구소.
아니, 짜장면을 먹고.
네, 한옥집이 하나 있죠. 이게 뭐냐면 서울 한방진흥센터야. 한방을 널리 알리겠다 그거지. 그리고 이 안에 서울 약령시 한의학 박물관이 들었어요. 어우, 저 기와집 더 멋있네. 저 위에는. 오늘 박물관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물관 벽면에 동의보감이 써있네. 약탕기가 전면에 있고, 이 입장료를 내던데. 전통 의상 체험실도 있네.
응? 음, 조그만 방이네. 이건 뭐야? 약방문 편지래. 약방문 편지. 옛날에 쓰던 처방전 같은 거야. 뭐야? 침구방. 침을 어디다 놓는다 뭐 그런 건가 보지. 침을 어디다 놓. 침구, 경험방, 혈문. 이 침, 침통 같은 게 있다. 침통. 침통이 이렇게 생겼네. 이래서 침통을 들고 다닌다. 침과 침통. 여기도 침통이네. 이런 침통. 침으로 혈맥을 찌르는 거지 뭐야. 또 뭐냐. 약장. 여기다가 약을 담아놓는다. 말이야. 약장. 이건 소반. 소반. 청자 대접. 저다가 약을 가는 거고. 요거는 약을 가는 거지. 돌약연이라고 그러네. 조금만 전시돼 있네. 박물관은 이 층으로 올라가나 봐요. 여기 약령이 이렇게 생겼네. 보개원이라고 해서 이런 걸 만들어 놨어. 보개원. 어휴, 이건 환자들이 이거 완전 그 뭐냐, 병실이네, 병실. 어? 저쪽은 처방전 받는 데고. 바빠. 연못도 있어, 그 와중에. 이건 약 다리나 봐. 다리는데. 쫙 보면. 보제원이라고 합니다. 족욕 체험관이라고 돼 있다. 족욕. 야, 여기는 웬 사람이 이래 많아, 족욕 체험관에. 어? 뭔 사람이 이래 많아.
오 분이라도
좀 나와야겠다. 어. 약 놓는 함들이지. 특별 촬영 중.
이 보제원이라고 하는데요. 옛날에 요 빨간 데 위치가 병원이지 뭐야. 레디 액션 단다. 사물 카드를 C에 얹으세요. 이게 뭐 하는 거냐? 이걸 찍어 촬영을 하나 봐. 이런 데 와서 또 촬영을 하지? 한의원을 한약방, 한약방을 이렇게 지원시켜 놨어. 벽에는 약재로 쓰는 것을 이렇게 걸어놨네. 걸어놓고 말리고. 눈에 띄는 거 계피 하나 눈에 띄네. 수세미, 수세미도 한방 재료로 쓰는 모양인데. 음, 약탕기도 있고. 음, 시래기 같은 거 걸어놨어. 와, 저거 뭐더라 저거? 어? 손에 물 들이는 건데.
조명이 그러면 조명이 이게 멀어지면 조명이 어두워요. 여기서 내, 내가 여기서 들어오고 저기 한번 들어와 그러면 자, 들어온다 들어온다 자, 들어오는 거 일광 카메라 받고 여기서 들어가면 조명 들어가. 그러면 한 이 정도에서 따라가면 조명이 여기 어차피 얼굴 이쪽밖에 안
이쪽에서?
촬영을 하나 봐.
들어와서 그리고 갑자기 밝아지잖아요.
키고 있어야지.
촬영을 해서.
들어올 때 뒤에서
다 나오긴 해서. 다 어, 어. 여기서 저렇게 여기가 이렇게 밝아져요. 그냥 끊어서 가요. 끊어서.
끊어서 가요?
끊어서.
아니면 저기도 있어야 돼. 또 백이니까.
끊어서 이렇게 들어 들어오는 거.
액션 했는데 반응이 없네. 어, 이제 시작됐다. 조용히 해. 조용히. 카메라맨이 또 하나 있네. 저기 또 있어. 저기 이거랑 같은 건데. 컷, 컷했어. 약탕기들이 이래. 약탕기. 약 만드는 거, 가는 거, 뭐 가는 거를 악연이라고 그러네. 약연, 약연이라고 그래. 이건 저울. 약초 캐는 기구, 약초 담는 삼태기, 뭐 이렇게. 문헌들. 녹용 전문이네. 송강묘. 근데 한약거리에 제분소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. 제분소가 두 개나 있네. 어? 대승 제분소. 차는 또 왜 여기까지 들어왔어? 한약 다리는 집 한진 제분소. 재환 제분. 아, 이거 약재 만드냐고 그렇구나. 약재 만드냐고 제분소가 필요한 모양이네. 또 보면 대한 제분소. 이 약재 가는 거예요. 약재 만드냐고 가루를 낸 모양이야. 전면에 저 태극기 빌딩은 뭐야?
쫙 다 이 한의원 투생입니다. 어? 한의원 투생이야. 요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서울 약령시고, 요 길 건너가 경동시장입니다. 근데 광성상가라고 더 크게 써놨네. 경동시장 사 번 출구네.
이게 성분의.
버스도 다니고.